자, 저희 사건 반장으로 저희에게 직접 제보해 주신 사건인데요. 퇴근길에 당한 아주 정말 놀라운 일.
네, 맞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일에요. 이 김포 한강로의 끝 지점, 이 김포 양곡 방향 도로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 제보자는 경차 운전자인데 이 당시 삼 차로에서부터 방향 지시등을 켜고 차선을 바꿔가면서 일 차로로 이동을 했습니다. 백이십 미터 정도의 거리를 두고 이 제보자가 한 승합차 앞으로 합류를 했는데요. 그런데 이 승합 차량 운전자가 갑자기 본인 앞으로 들어왔다는 이유로 창문을 열고 제보자에게 욕설을 한 겁니다. 이 제보자는 무슨 이유로 나에게 욕설을 하지 하면서 대응은 하지 않고 이 승합차를 일단은 그냥 지나쳤다고 합니다.
아, 저럴 땐 진짜 대응을 않는 게 상색, 상책이죠, 소장님.
네, 그런데 대응을 안 하고 가자 이 차가 이제 계속 따라왔어요.
음.
따라오면서 그 차가 쌩쌩 달리는 그런 그 고속도로 같은 길이거든요. 거기에서 갑자기 일 차선으로 와서 딱 차를 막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차가 멈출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얼마나 위험해요.
어, 지금 막 쫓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네네, 쫓아오고 있고 딱 멈춰요, 앞에서.
가로질러서, 어, 아, 지금 아직까지 그 장면 안 나오네.
네, 아니 근데 조금 있다가 이제 딱 멈춥니다.
예.
그런데 그럼 내 차도 멈춰야 되잖아요. 앞에서 딱 가로질렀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 굉장히 위험하지 않습니까?
아, 당연하죠.
내 차 뒤에 오는 차가 예, 이렇게 후방으로 충돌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근데 그때만 해도 차에서 이 운전사가 내리지는 않고 저희 갓길로 세워라, 세워라 이런 이제 표시를 했다고 해요. 근데 이 운전하시는 분은 뭐 크게 잘못한 것도 없고 이러니까 아 그냥 엮이지면, 엮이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옆으로 쓱 빠져서 그냥 가던 길 갔다고 합니다.
음. 어. 아. 자, 여기서 끝이었으면 저희가 소개도 안 드렸겠죠. 이번 사건의 체크포인트 짚어보죠. 자, 분노의 질주라고 잡아봤습니다. 자, 이 승합차 운전자 엄청난 속도로 따라오는 거 보셨죠? 아, 제보자를 기어이 앞에 딱 차를 막아 세워가지고 불러 세웠습니다. 자, 차에서 내려서 욕설을 막 퍼붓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그 장면 잠깐 보고 가시죠.
아니, 네? 왜 통화가? 어? 라고요? 뭐? 가 뭐예요? 뭐라고? 라고 하셨냐고. 왜 도망가, 이 쓰라고 그랬는데. 어? 뭐예요? 왜요? 아니, 운전 어디서 배웠어? 운전 그냥 운전을 보이는 거야. 운전 무면허지? 신고할 거야. 무면허지? 무면허 아니에요. 어? 무면허 아니라고요. 무면허잖아!
자, 음, 처음에 제가 이 제보를 받고 팀장님, 혹시 여성 운전자인가?
네.
역시 여성 운전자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 저 여성 운전자의 차가 경차일까? 경차였습니다. 그 두 가지 조건이 딱 맞아. 어, 어김없이, 어김없이. 만약에 저 사람이 딱 차를 막아 세웠는데 운전석을 봤는데 팀장님이 탁 이러고 있어.
그럼 갔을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냥 안녕하세요 갔겠죠.
예.
중요한 거는 승합차 운전자가 장, 멀리서 껴들었는데 불구하고 자기를 무시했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의 타이어 소리 날 정도로 슝 무슨 레이서스도 아닌데 따라왔습니다. 앞에 정차했어요. 내린 다음에 무지막지한 욕을 했습니다. 왜 도망가? 엑스엑스야. 자, 요건 제가 못하니까는. 그리고 무면, 아, 무면허지 지갑 내놔봐. 아니 자기가 교통순경입니까? 왜 무면허를 따져요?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러면서 이제 협박을 하니까 이 여성이 너무 겁이 나니까는 자기가 어찌할 수 없고 경찰에 신고는 먼저 안 하고 남편한테 통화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통화하면서 그 소리치는 분한테 바꿔줬더니 통화를 잠시 했던 것 같아요. 남편하고 대화가 안 됐는지 오히려 화를 내면서 뭐 남편 비하, 부모 비하하면서 휴대폰을 통화하던 휴대폰을 집어 던졌다는 거예요.
예.
창문으로.
아.
창문이 안 깨진 건 다행이긴 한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나와서 또 본인이 알다시피 사진을 찍어요. 여성분 사진을 찍고 차량번호를 찍고 하면서 오히려 본인이 그 이 피해자한테 안전불행, 안전운전 불이행으로 신고할 거라고 협박까지 했던 상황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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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고 나서 사라졌는데 이 여성분 너무나 황당하고 정말 너무 억울한 거죠. 경찰 탓도 그렇지만 여성한테 남성분이 비겁하게 사고도 안 났으면 가는 것이지 저렇게 협박한다는 거는 저분의 성격을 좀 개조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박 변호사님.
네.
박 변호사님 사모님도 운전하시잖아요.
아, 운전하죠.
저런 거 보면 걱정되시겠어요.
저는 저런 거 보면 참지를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제가 뭐 폭력을 행사하거나 그렇진 않지만, 그렇지만 지금 보면 거의 똑같은 패턴이에요. 지금 계속 얘기를 하지만 저 같은 사람이 있으면 욕을 하겠습니까? 해보세요. 한번 해, 해기만 해봐요.
아유, 못하죠.
한번 해기만 해봐요.
변호사한테.
그냥 그만 뭐 확 그냥.
어.
근데 지금 보면 좀 여성의 어떤 이 피해자, 여성이 지금 피해자로 봐야 되는데 여성이 왜 남편한테 전화했을까?
그러니까.
경찰한테 안 하고.
예.
근데 그 부분을 우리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아, 그러네요. 왜, 왜, 어.
이게 사실은 저 사람이 지금 저렇게 막 강압적으로 얘기 나오고 만약 경찰을 부르면 경찰이 바로 달려올 수는 없습니다. 최소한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저 사람하고 저 상황에 계속 빠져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남편을 부르는 게 빨리 저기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게 뭐 범죄라고 저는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이런 상황에서 가해자 중심으로 보지 말고 피해자 중심으로 보면 충분히 다 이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예. 어. 음.
저렇게 처음 본 사람이 욕을 하고 던지고 저런 상황에서 막 말도 안 되게 지가 나와서 찍고 이러는데 거기서 피해자가 어떻게 경찰을 부르고 다 기다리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 엄청 공포와 그, 그런 부분을 어, 좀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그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 막 행패를 부리는 뭐 막 휴대폰 집어 던지고 말이죠. 저런 사람하고 함께 있는 게 너무 두려워서 일단은 남편분한테 연락을 해요. 경찰 부를 뭐 엄두도 못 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희 사건반장 제작진이 이 제보자의 얘기를 직접 좀 더 들어봤습니다. 잠깐 듣고 가시죠.
제가 그 일을 겪고 난 뒤에 집에 와서 펑펑 울었어요. 손, 손을, 손발을 벌벌벌 떨면서 잠을 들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이런 일을 겪은 게 처음이었고 세상 사람들이 다 무섭고 그래가지고 남편도 제가 너무 불안해하고 잠도 잘 못 자고 그러니까 우리 정신과에 가보자고 오늘도 갔다 왔거든요, 정신과를.
자, 소장님도 어, 운전을 하시잖아요.
네.
이 상황 진짜 남의 일 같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몇 년 전에 사실 저런 비슷한 이제 예 제가 운전하는데 잘못했는지 안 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시내 아니었는데 갑자기 어떤 남자가 딱 차를 대- 이렇게 대더니 나와서 저한테 너 나와! 막 이러시는 거예요. 너 나와! 당장 나와! 그러면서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막 소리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 제가 이제 뭐 가만히 그냥 차에 있었어요. 이건 도저히 내리면 안 된다.
어, 어, 어.
근데 그 순간에 저도 침착하지 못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신고를 해야 되나? 막 이러고 한 오 분 그 욕을 듣고 있었는데 다행히 지나가던 교통경찰이 있으셨어요.
아이고야.
음.
오셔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냈어요.
야, 세상에.
근데 그때 아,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구나. 굉장히 두렵구나.
어,
그 순간에 도와줄 사람도 없고 그쪽에서 유리라도 깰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게다가 이분이 지금 거의 뭐 운전한 지가 몇 얼마 안 된다고 하잖아요.
야.
그러니까 더 저보다 더 운전도 안 했고 더 훨씬 어린 걸로 봐서 이렇게 충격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지금 이분께서는 이제 앞으로 운전할 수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정신과 진단까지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충격을 받으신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진단서 사진도 보내주셨는데, 아, 팀장님, 진짜 어쩌면 좋습니까, 진짜.
그러니까 이 여성분이 너무 화- 너무나 화가 나고 억울하니까 다음날 경찰에 제보를 하고 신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 경찰에 신고하게 되면 블랙박스를 떼어서 제출하게 되면 영상을 보거든요. 그러니까 조사를 마쳤는데 경찰이 보 이제 담당 조사관도 영상을 보더니 좀 인상이 안 좋았다는 거예요. 아, 좀 심하지 않았나 생각을 했었는데 문제는 뭐라고 하냐면 저 가해자가 저 남성분이 칼칙을 해가지고 팍 막은 것도 아니고 뒷반발을 박을 정도로 바짝 붙은 것도 아니고 좀 위험을 했겠지만은 요 정도 같으면은 보복운전이 안 될 수도 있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음. 예, 예.
제가 보기에는 보복운전이 가능하기도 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본인이 그렇게 뭐 운전면허, 무면허 신고한다고 그랬고 협박도 되고 또 휴대폰을 집어 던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폭행도 가능한데 담당 경찰관이 좀 더 신중하게 조사를 해서 처벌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니, 아니, 저렇게 영상이 버젓이 있는데, 어?
그렇죠. 운전 관련된 거는 좀 까다로울 수는 있지만 지금 저 행동들은 다 어, 특수 협박 내지 특수 폭행이 성립할 수가 있죠.
어.
특수라는 건 뭐냐면 휴대전화를 던지는 것도 위험한 물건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런 모습 욕하고 뭐 처음 본 사람한테 욕하는데 그게 뭐 정상적인 행동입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위협을 한 그런 모습들이 범죄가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자, 그런데, 아, 저 사람하고도 이 제보자분이 연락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저 어, 승합차 운전자 사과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제보자분의 얘기 좀 더 들어보시죠.
저한테 사과 문자도 한 번 없는 상황이시거든요. 이분이. 제가 물어봤거든요. 조사관님께. 가해자분은 저한테 사과하실 생각이 없으시대요? 그랬더니 네, 그러시더라고요. 이 가해자분은 안 되겠다. 처벌 받았으면 좋겠다. 민사까지도 갈 생각이 있습니다.
사과할 생각 없다. 훈계 차원이었대요.
음.
지가 무슨 자격으로 훈계를 해.
아니 뭔데 자기가 훈계를 합니까?
어, 어.
니나 운전 잘, 아, 본인이나 운전 열심히 하고 잘하면 되는 거예요.
음.
아마 어떤 불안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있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지금 한 행동들 보면 형사처벌이 될 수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뭐 지금 정신진단 같은 것도 받았던 걸로 보입니다. 이 피해, 피해자분이.
예.
그렇기 때문에 위자료 같은 것도 지금 청구가 가능한 상황으로 보이는데, 일단 하여튼 좀 이해하기 어려워요. 뭐 정말 운전하다 보면 좀 앞에서 몇 번 그럴 수, 추월, 추월할 수도 있는데 본인이 화가 나가지고 막 그렇게 운전, 그러다 언젠가 사고 나요, 진짜로. 사고 날 수도 있고, 그 운전하는 게 자신의 인격도 드러나는 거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보면 다짜고짜 처음 보자마자 욕설을 하는 게 그게 뭐 정상적인 사, 상황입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저게 뭐 그래 화가 난다고 운전을 저렇게 저따구로, 저따위로 합니까?
예. 아우, 우리 박 변호사님도 약간, 예.
아, 제가 너무 여성분이 너무, 너무 제가 안타깝고 이래서 형사처벌이 혹시 안 된다 하더라도 민사소송은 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그 일단은 박 변호사님, 어, 저런 상황에서는 아까 소장님도 그러신 것처럼 일단 창문을 내리면 안 되죠?
네. 그리고 또 <laughs> 다른 경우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약간이면 약간 정도만 내리고 약간 정도는 내려야 되고, 그러니까 저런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어, 창문을 내려야 돼요? 아, 조금만. 어. 아니, 그렇죠.
많지는 않지만 하여튼 잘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이 뭐 피해자나 이분들한테 잘못을 제가 몰아가서는 절대 안 된다. 다만 좋은 거는 요새 블랙박스 다 있으니까 기록이 다 남아 있습니다.
음.
저 남성이 주장하는 게 받아들이려면 그 기록하고 비교를 해보면 다 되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걱정 너무 안 하셔도 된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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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눌러주세요!